그러면 프리저를 잡으러 가자. 아니지, 프리저를 잡을 겸 레벨을 엄청나게 올린 다음에 프리저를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리자몽 레벨을 올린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포켓몬을 잡은 다음에 포켓몬을 잡아가지고 오박사님한테 넘긴 다음에 사탕을 받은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강력해지는 것이다! 사탕을 먹여가지고. 여기는 해파리, 해파리 마스터시네. 피카츄 마스터는 없나? 아, 그러면은 괜히 갸라, 괜히 리자몽한테 매겼다. 리자몽 상대가 안 되는데. 프리저는 어디 있는 거예요, 그럼? 프리저. 피카츄! 처음 잡는 포켓몬만 경험치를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러 번 잡은 포켓몬은 경험치를 안 주나봐. 어디 처음 잡는 포켓몬 없나? 어, 비켜. <laughs> 비켜라 얘들아. 이건 뭐야? 저 비둘기는 뭐죠? 피카츄 또 무서워? 이 겁쟁이, 겁쟁이 피카츄. 쥐는 겁이 많아요. 프리저 저기 있습니다. 프리저. 아, 왜 안 돼 이거? 아, 이거 돌멩이 안 막아놔서 그런가 봐. 돌멩이 어떻게 막지? 하나 더 막아야 되는데. 어, 돌멩이를 막으려면 돌멩이를 막으려면 이거를 이거를 밀어야, 아, 여기서 밀면 되는구나. 저거를 두 번 밀고 쟤를 끌고 오면 되잖아. 아주 간단한 것이었는데요. 봐봐요. 밀어. 아주 빡 빡. 한 번 더 밀어. 빡. 그렇지. 그 다음에 밀어. 빡 빡. 너무 간단하고요. 잠깐만. 아, 이거 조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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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괜찮아요? 빡 밀고 얘를 좀 치워주세요. 빡 빡. 됐어. 아니! 아, 어디가 지우야! 아, 뭐하니? 그거 왜 들어가? 거기 왜 들어가? 거기 왜 들어가냐고! 다 됐는데. 빡 밀고요. 자, 구멍이 안 빠지게 조심하시면서요. 빡 두 번 밀어주고요.
빡! 빡! 그 다음에 빡! 빡! 한 번 더 빡! 하고 여기다가 빡! 떨어뜨리면은 저도 이제 떨어져도 탁! 피카츄! 이렇게 수영을 할 수가 있다. 어, 피카 피카 서서 피카. 겁쟁이 피카츄. 큰 진주를 발견했다. 잠깐만요. 여기에서 뮤츠를 처음으로 갖다 놓고, 아, 이게 프리저였어요? 나 이거 그건 줄 알았네. 뚱돼지 비둘기. 프리저! 프리 프리 프리저! 고고고고고고. 파이어가 제일 멋있게 등장했네. 프리저가 나타났다. 프리저의 능력이 올라갔다. 가라 뮤츠! 너의 사이코키네시스로 두 방에 끝내줘. 얼음 포켓몬은 어디 약했더라? 모르겠다. 일단 뮤츠가 세. 으아, 빡! 두 방이면 끝나. <laughs> 왜냐? 뮤츠는 전설 속의 전설의 전설의 슈퍼 전설의 포켓몬이거든요. 얘네들은 그냥 전설의 포켓몬이고 전설에도 급이 있었던 것이었다. 야, 빡! 됐다. 프리저! 그리고 저거를 잡을 때는 작은 프리저네. 여기서 가방에서 나나 열매를 하나 먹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방에서 하이퍼볼을 꺼낸 다음에요. 준비 준비. 호! 탁! 아, 쟤 왜 이렇게 느려? 줄어드는 게 엑설런트에 맞춰서 던져야 되지 않았을까? 어? 어? 빡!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호! 지금! 탁! 아! 아쉽다. 엑설런트에 들어가야지 잡히는 거 아닐까? 어? 한 번에 천 원이라고요! 아, <laughs> 안 되겠다. 황금 나나 열매라도 먹여야겠다. 비싼 거야 이거. 먹어. 먹어. 짝! 넘기고 지금! 탁! 그렇지 man! Excellent man! 잡았나? 잡았나? 뭐? 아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왜요? 어 진짜 나나 열매 먹여. 아 맞다. 그리고 라지 열매도 먹여야지. 라지 열매가 잡히기 쉬워지는 열매였지? 맞다. 호! 아 빗나갔다. 하나에 천 원인데 두 번 던지는 거니까 한 번. 호! 자! 오!
착각! 아! <laughs> 없나? 황금 나나 열매 없나? 황금 라지 열매, 그래. 황금 라지 열매 먹여버리자. 무가 황금 라지 열매. 황금 라지 열매 먹였는데. 아, 어디다 던져요? 뭐 하는 거야 지금? 하나에 천 원이라고 저거. 하! 아, 어디다 던져? 돈을 버리네 자꾸. 오, 탁! 그레이트. 됐을 것 같은데 왠지? 슈, 보, 보, 딱! <laughs> 아, 좀 잡혀라! 착! 잡혀라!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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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하! 후, 잡혔다. <laughs> 신난다. 프리저를 잡았다. Yes man! 프리저맨, 뚜벅초 레벨업맨. 뚜벅초도 레벨이 육십이 돼야지 좀 상대가 할만해질 텐데. 진화는 하면 안 되고. 저기에 바로 프리저 트레이너가 있거든요. 프리저! 겨울 하늘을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얼려서 눈을 내리게 하는 전설의 새 포켓몬! 그러니까 이제 프리저를 한번 장착을 시키고 저기랑 한번 배틀을 한번 해볼까요? 마스터 트레이너랑 레벨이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프리저. 프리저를 뚜벅초 대신 넣고 프리저를 일 번으로 둔 다음에 <clears throat> 피카츄! 저기 아저씨 프리저 마스터인가봐요. 프리저 마스터신데. 프리저 마스터! 궁극의 프리저! 싸우자니깐요? 예, 배틀합시다. 어, 왜 싸움도 안 해주지? 나 약해서 안 해주나봐. 와, 이럴수가? 아, 마스터를 아무도 못 이기겠어요. 큰일 났어요, 이거. 일단은 동굴 탈출 로프를 써야겠어. 피카! 마을들을 돌아다니면서 만만한 트레이너를 찾아야겠어요. 제일 약한 트레이너가 누구냐? <laughs> 아니, 무슨 마스터 트레이너가 저기 포켓몬 마스터보다 더 세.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게? 피카 댄스, 피카 댄스. 피카츄 너무 신났고요. 댄스 추고 난리 났고요. 태초마을에 있는 태초마을로 가자. 태초마을. 아, 여기 저기 태초마을 아니잖아. 야, 너, 너 그거 안 할래? 마스터즈 트레이너? 너 마스터즈 트레이너 안 할래? 이 마을에는 마스터즈 트레이너 없습니까? 약하신 분 없습니까? 아, 약하신 분이랑 싸워야 되는데. 좀 건너가 볼까? 뚜벅초. 아, 뚜벅초를 어떻게 레벨을 올릴까? 사탕을 모아야 되나? 사탕을 언제 모아? 여기 뚜벅초 마스터 한 분 계시거든요. 근데 뚜벅초 레벨이 육십이에요. 어떻게 하면은 뚜벅초를 강력하게 해줄 수 있을까? 아, 뚜벅초를 잡아다가! 뚜벅초를 매우 잡아다가 박사님한테 보내면은 박사님이 뚜벅초 사탕을 줄 수도 있고, 그렇지, 그거를 이제 매겨 가지고서 <laughs> 한번, 한번 잡아가지고 사탕 보내보자. 여기 뚜벅초 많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근데 레벨은 어떻게 올리냐? 레벨 차이는 절대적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제가 찾아봤는데요. 레벨업을 하는 데는 여기 블루시티 여기서 레벨업을 하는 게 제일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뮤츠 잡은 동굴 있잖아요. 레벨 올리러 왔습니다. 레벨 올리고 복수해야지. 뚜벅초도 하고 럭키를 계속 잡으면은 경험치를 엄청 많이 준대요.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래가지고 하이퍼볼도 잔뜩 사왔어요. 일반 몬스터볼로 잡으려고 하니까 안 잡히더라고. 잉어킹! 황금 잉어킹 나와라! <laughs> 황금 잉어킹 나와라! 황금 잉어킹 언제 나오냐? 황금은 안 나오냐? 럭키 좀 잡아볼게요. 럭키다. 하이퍼볼로 슉! 안돼, 오백 원! 슉! 아, 뭐야. 슉! 탁! 한 번에 잡혔으면 좋겠다. 슉? 슉? 탁! 그럴 리가 없죠. 아, 잡았다. 후. 럭키를 잡았다. 이천, 이천백삼십삼. 많이 오른 건가?
자, 이렇게 해가지고 럭키 실컷 잡았거든요. 총 십삼 회 연속 잡기까지밖에 성공을 못했고요. 아, 이놈의 럭키들 진짜. 아, 내가, 내가 포켓볼을 몇 개를 썼는데. <laughs> 하이퍼볼을 몇 개를 썼는데. 아, 다, 다 보내버릴 거야. 다 보내버릴 거라고. 일단 삼십 마리. 기력의 사탕. 마저 보내. 아, 럭키. 럭키 사십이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아, 이럴수가. 어쨌든 근데 레벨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저의 포켓몬들의 레벨이 짜잔 짠 짠. 리자몽 칠십육, 뚜벅추 육십일 됐다. 이제 사탕만 먹이자. 사탕 먹이고 도전해볼게요. 먼저 리자몽부터 가야지. 기력의 사탕인데 이 기력의 사탕은 체력을 올려주는 사탕이더라고요. 간다. 리자몽 배틀! 그리고 여러분, 흑자몽으로 변신하면 이 친구가 흑자몽한테 강력한 기술을 써요. 아, 잠깐만. 간다! 승부다! 두 시간 동안 노가다하고 왔다! 리자몽 대 리자몽! 와. 너의, 너의 강력한 힘을 보여줘! 체력도 삼백이니까 설마 한 방에 가진 않겠지? 스톤 샤워! 돌덩어리! 아, 방어를 썼네. 아, 날개를 쓸 걸 그랬나? 방어에 막혔고요. 제가 먼저 해 보니까 또, 아, 망했다. 이것도 한 방에 가는 거 아니야? 번개펀치. 막! 어, 한 방은 아니고 두 방에 죽겠는데? 아쉽다. 한 방만 더 버틸 수 있으면 <laughs> 되는데. 한 방만 더 버텨! 리자몽! 나에 대한 힘으로 버텨! 아, 체력 일 남아라! 아, 못 버티네. 그걸 못 버텨? 으, 진짜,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좀 괜찮았어요. 변신하고 해보자, 그러면 이번에. 번개펀치, 저놈의 번개펀치 저거. 여러분들, 제가 흑자몽으로 변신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흑자몽으로 변신하면요, 저 친구가 딴 걸 써요. 흑자몽을 파괴하는 파괴 광선포를 쏘거든요. 일단은 흑자몽 변신, X자몽, 그 다음에 공중날기. 음, 아, 으아.
내가 리자몽. 어, 번개펀치 쓰네. 하나도 안 아프고요. <laughs> 아, 왜 공중날개 썼어? 스톤 샤워 썼어야지. 아, 바보 진짜. 용의 파동 안 맞았죠? 용의 파동 쓰거든요, 저 녀석이. 굉장히 아픕니다. 스톤 샤워. 아, 방어 썼어. 아, 날개 쓸걸 또. 망했다. 괜찮아. 이제 여기서 스톤 샤워를 써. 용의 파동. 아, 한 방은 아니겠지 설마? 아! 아, 효과가 굉장했는데? 더더더더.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이겼다! <laughs> 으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말이 맞았어요. 흑자몽이 더 셉니다. 흑자몽이 더 세. 이럴수가 너의 리자몽은 너무 강해. 리자몽 마스터는 너야, 이제부터. 리자몽 마스터로 인정받았다. 또 리자몽을 좋아하는 사람 뭐 안 줘요? 리자몽 마스터로 인정받으면 뭐가 좋나요? <laughs> 저기요? 리자몽 마스터 인정받았는데 아, 뭐지, 아무것도 안 주네. 그럼 이제 뚜벅초 마스터로 인정받으러 가자. 그리고 피카츄 마스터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 마스터는 어디 있을까? 일단 좀 쉬었다가. 아, 안 쉬어도 되나? 자동으로 회복되나? 아, 럭키. 아, 럭키 꼴도 보기 싫네. 어. <laughs> 아, 럭키. 아, 두 시간 동안 럭키만 잡았더니 럭키 되게 되게 안 잡혀요. 나쁜 럭키 저거. 됐다. 그러니까 럭키 녀석, 럭키요, 럭키, 어, 어, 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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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이 친구 뭐 잡으면 뭐 바꿔준다 그랬는데? 나시를 갖고 있으면은 나시랑 교환해줄게. 아, 나시가 없어. 미안해 친구야. 일단은 나가가지고요. 아니 근데 뭐 칭호 얻었는데 뭐 효과가 있는 거야? 다른 칭호 태초마을. 피카츄는 입으로 부르부르 소리를 내며 노래를 부르고 있다. 피가 피가 피가. 어디였지 그거? 태초마을 다음이었는데? 상록시티 맞아. 피카츄 풍선 비행기 부릉부릉. 여기서 이 친구와 뚜벅초 마스터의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그 전에 우리 뚜벅초를 강력하게 강화해줍니다. 어이! 덤비, 덤벼! 아, 맞다. 궁극의 뚜벅초 마스터. 그것은 바로 나야! 내가 내 뚜벅초가 최강이라고! 그리고 뚜벅초 진화해가지고 뚜벅초 진화하면 냄새꼬인가요? 냄새꼬 데리고 가가지고 또 냄새꼬 트레이너랑 또 싸우면 되는 것이고. <laughs> 덤벼 뚜벅초!
짧은 치마 마우! 뚜벅초를 내보냈다. 아웅 아웅. 나도 뚜벅초를 내보냈다. 아웅 아웅. 제거 뚜벅초는 체력이 몇이지? 몇인지 안 나오네. 어, 문포스라는 기술을 배웠거든요. 상대의 특수 공격을 떨어뜨릴 때가 있다. 맹독을 먼저 걸어놓는 게 낫겠지 아무래도? 아 뭐야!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니 왜 한방이죠? 벅초야! <laughs> 벅초야! 한 방이면 안 되잖아 벅초야! 벅초야 너 왜 독이 한 방이야? 한 방은 아니잖아. 한 방 싸움인 건가? 뭐야 내 뚜벅초 왜 이렇게 약해? 제 뚜벅초 왜 이렇게 세요? 아니 이거 뭐 체력 이거 조금 늘려가지고 감당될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사탕을 엄청 먹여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뚜벅초 모든 걸 다 집어넣나봐 이 친구는. 한번 봐주세요. <laughs> 한번 봐주세요. 제가 먼저 때리게 해주세요. 예. 한 번만 제가 먼저 때리게 해주세요. 너무 세잖아요. 다녀와 뚜벅초. 포켓몬을 또 속도를 올려주는 포켓몬을 링워킹을 두 시간 동안 잡아야 되나? 오물 폭탄! 어멀 어멀. 아, 나 살았다 살았다! <laughs> 살았어! 살았다고! 근데 쟤는 왜 안 달어? 아니! 아니 뭔데요 왜? 아 뭐냐고 이상해 이거. 아 뭐야 이상해. 아야 아야 아야. 아니 상대가 안 되는데요? 디엔에이가 다른 것 같은데 뚜벅초가? 아 그래요. 아 뚜벅초는 그거 전혀 상대를 못할 것 같습니다. 벅초야 뭐 있니? 뭐 있어 벅초야? 뭐 벅초야 뭐 뭐해? 아 벅초 벅초. 이 못난 놈 못난 놈. 아 진짜 그래 꽃 보고 좋아하니까 내가 할 말은 없다. 너는 최선을 다했어. 저 녀석 뚜벅초가 더 강력했을 뿐이야. 에이, <laughs> 에이 피카츄 없나? 피카츄? 피카츄 그거 없습니까? 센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세? 뭐 이기게 좀 만들어놔야지. 어, 리... 망나뇽이다. 망나뇽 잡아볼까요? 망나뇽이 있네? 나 근데 그거 다 썼는데 잡을 수 있나? 야생의 어 뭐야? 왜 이렇게 레벨이 낮아? 삼 레벨? 하이퍼볼 하나로 그냥 쏙? 쏙? 어? 어?
어? 딱! 아, 뭐야! 어떻게 버텼어? 삼 레벨인데. 녀석이? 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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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왜 안 잡히지? 아, 이게 아닌데. 그냥 몬스터볼은 주황색으로 뜨는데? 아, 안 돼! 도망칠 것 같아! 서포터 트레이너 도와주세요. 가방에서 황금 라지 열매를 먹이자. 진정해, 친구야. 누워. 묵고, 그렇지. 한 번에 두 개! 쇽! 아, 역시 망나뇽이다 이건가? 아, 잡았다. 신난다. 망나뇽을 잡았다. 여러분, 망나뇽이 잡았어요. 망나뇽! 망나뇽 타고 다닐 수 있나? 망나뇽! 넓은 바다 어딘가를 거처로 삼아서 날아서 이동한다고 전해지지만 어디까지나 소문에 지나지 않는다. 망나뇽을 잡았다. 하지만 레벨이 삼이다. <laughs> 저거는 호랑이 폴리곤 돌아다니고, 어, 여기는 요게 끝이구만. 아, 리자몽 간신히 이겼는데 나머지는 어떻게 이겨? 망나뇽, 오, 오, 망나뇽 타고 다닌다. <laughs> 망나뇽 타고 다닌다. 리자몽 아니라 망나뇽 타고 다닌다 나는. 어, 피카츄야, 뭐 주려고 또 돌 주려는 거? 이거 뭔데 이거? <laughs> 돌 어디서 주워오는 거야? 금구슬 같은 거 주워라고. 돌만 주고 있어? 녀석이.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망나뇽을 잡았어요. 망나뇽도 전설 포켓몬인가요? 그랬으면 좋겠다. 너도 전설이지? 망나뇽! 맞다고? 그래 그래. 알았어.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어, 좀 더 보고서 제가 좀 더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들여가지고 뭐 레벨을 좀 더 올린다든지 해가지고 뚜벅초 좀 한번 이겨볼게요. 자, 그럼 일단 여기서 물러갈게요. 그럼 안녕.